안녕하세요. 수지맞은 캐나다의 수지입니다. 많은 젊은 친구들이나 부모님들께서 자녀들을 위해 캐나다 유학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공인영어 점수 없이 어떻게 캐나다 칼리지에 입학을 했는지 저의 유학 스토리를 조금 들려드리려고 해요. 긴 이야기지만 어떻게든 짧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유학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적인 상황과 여러분들의 상황이 좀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전문적인 것들은 유학원이나 전문가에게 상담해 주시고 제 이야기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현재 캐나다에서 두 개의 diploma를 가지고 있어요. 2018년도에 캐나다 ottawa에 있는 알곤킨 칼리지에서 culinarymanagement diploma를 취득했고 2019년도에 다시 같은 대학인 알곤퀸 칼리지에 재입학을 해서 officeadministration Legal Program diploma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 학과를 다니면서 토론토에 있는 험버 칼리지의 realestate 온라인 프로그램을 같이 공부했고 지금은 현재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간호사로 일을 했었고 결혼 후 남편의 박사학위 공부를 위해 캐나다 뉴펀들랜드라는 작은 섬이 있어요. 그 섬에서 약 3년간 살았었는데요. 사는 동안에 캐나다에서 둘째 아이가 태어나서 캐나다 시민권을 얻게 되었어요. 가정 형편이 좋지 못했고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되지 못해서 박사 공부를 포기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한국에서 둘째가 3살 정도 되었을 때 저희는 아이들의 미래를 걱정했고 캐나다 시민권자지만 영어 한마디 못하는 아이로 만들면 안 되겠다 싶었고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는 걸 원치 않아서 유학을 결정을 했고 유학을 통해 이민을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어요. 우선 유학원을 이곳저곳 검색을 해서 상담을 했는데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남편이 칼리지를 다시 가는 것은 학생 비자가 안 나올 가능성이 너무 크다. 그 이유는 남편은 어찌됐든 박사학위 취득을 위해서 캐나다에서 공부를 했고 여기선 나쁜 의미죠. 사실상 칼리지를 가기에는 너무 고학력이기 때문에 캐나다에서 이제 학생 비자를 줄 것을 심사를 할 때에 의심할 여지가 있으니 아내인 제가 학생 비자를 받는 것이 훨씬 수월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부부 중에 한 명이 학생일 경우에는 다른 한 명이 워크 퍼밋을 받을 수 있어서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부모 중에 한 명이 학생일 경우 자녀들은 무상 교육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영어를 못하는 제가 워크 퍼밋을 갖더라도 어디서 직장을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자신도 없었어요. 그래서 영어가 되는 남편이 캐나다에서 잡을 잡는 것이 훨씬 수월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학생 비자를 받아서 공부를 하고 가족이 다 들어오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그때 저의 영어 실력은 한국의 의무교육 있잖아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운 게 다였고 항상 영어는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만 있지 공부를 하지 않아서 기초가 아예 없었어요. 그러면 대부분 드시는 생각들이 남편 따라 캐나다에서 3년 정도 살았으면 어느 정도 영어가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큰 아이가 그때 한국에서 태어난 지 8개월 만에 캐나다에 와서 육아를 해야 됐고 둘째를 바로 임신하면서 거의 집에서 생활하다시피 했고 밖에를 나가는 일이 거의 없었어요. 진짜로. 집에서 영어 공부를 한다고는 하지만 육아에 지쳐서 잘 하지 못했고 영어 때문에 창피한 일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들리지도 않고 말하지도 못하고 읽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는 그런 영어 실력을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런 영어 실력으로 어떻게 하면 캐나다에 있는 college에 입학 허가를 받고 학생 비자를 받을 수 있을까? IELTS를 공부하거나 토익을 공부하게 되면 내가 그거를 한두 달 만에 내가 끝낼 수 있는 그런 영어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여기서 한 1년 정도 또 한다고 해서 내가 IELTS 점수를 최소 6.5를 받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했을 때 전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영어 실력이 그렇게 미천했어요. IELTS를 보더라도 어느 정도 기초 문법들이 쌓여져 있어야 되는데 그런 문법조차 없는 그런 실력이었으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캐나다 칼리지 입학 허가를 받고 학생 비자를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던 찰나에 남편이 이것저것 이제 검색을 해서 알아보니까 Pathway라는 조건부 입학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유학원에 문의를 했더니 공인영어 점수인 IELTS나 뭐 토익 점수 같은 게 없어도 캐나다 college의 입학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원하는 학과를 입학을 하고 학생 비자가 나오는 대신에 그 학교에 있는 ESL 과정을 패스를 하면 공인영어 점수가 대체 가능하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Pathway 과정을 신청을 하고 간호학과를 선택을 해서 ottawa 알곤킨 college의 입학 허가와 학생 비자를 받게 돼요. Pathway 프로그램이 이 학교만 있는 게 아니고 각각의 대학들에 있다고는 제가 들었어요. 각 학교마다 뭐 과정들은 좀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했던 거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ottawa 알곤킨 college에 있는 EAP 프로그램은 레벨이 8단계까지 있어요. 학교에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general이 아니고 academic이었고요. 최소 7단계까지 패스를 해야 학과를 들어갈 수 있어요. 7단계 정도가 되면 IELTS 6.5 정도의 레벨로 간주를 하고 대부분의 학과를 들어갈 수는 있지만 간호학과나 또 언어적인 스킬을 요구하는 그런 학과들은 8단계까지 해야 이제 그 학과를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레벨 기간은 2개월씩이고 중간중간에 간단한 퀴즈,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모든 점수를 합산을 해서 패스를 해야만 다음 레벨로 올라갈 수 있고 F라도 나오면은 패스가 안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EAP 과정을 듣기 위해서 레벨 테스트가 있어요. Writing과 그리고 사지선다형 문제가 나왔었는데 writing 같은 경우에는 IELTS나 토익에서처럼 어떠한 주제를 주고 그 주제에 관해서 이제 글을 쓰는 것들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 기억이 나는 writing 주제가 한 가지가 뭐였냐면 학생들은 왜 유니폼을 입어야 되는가? 그게 주제였던 것 같아요. 주어 동사 위주로 글을 적었는데 몇 자 못 적었던 것 같고 사지선다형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한국 학원에 가시면 레벨 테스트를 하잖아요. 영어로 지문 읽고 거기에 맞는 답에 체크를 하는 그런 문제였었어요. 여튼 그래서 저는 처음에 결과가 레벨 3였습니다. 레벨 3단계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시죠? 레벨 1은 알파벳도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단계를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데 그 단계를 거쳐왔던 친구들한테 들어보면 알파벳부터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레벨 2는 뭐 주어 동사 I go to school 뭐 이렇게 주어 동사 간단하게 그렇게 이제 문장을 만드는 그 정도고요. 레벨 3 정도 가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 이제 약간의 이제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고 간단하게 두 문장을 내가 뭐 어렸을 때 내가 어땠다 뭐 이렇게 약간의 두 문장을 같이 붙여서 이야기하는 정도의 그런 이제 단계였고요. International 이제 친구들이 굉장히 이제 힘들어한 부분들이 speaking이었어요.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프리젠테이션을 하는데 처음에 3단계에서는 3분 정도 했어요. 그 3분이 얼마나 긴지 몰라요. 7단계에서는 거의 10분 동안 혼자 영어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2016년 1월에 레벨 3부터 시작을 했고 거의 1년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거의 10월 정도에 마무리됐는데 왜냐면 저는 8단계까지는 하지 않았고 7단계 정도 할 때 영어가 너무 벅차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이가 있어서 공부를 해서 그런지 영어가 이제 쉽게 늘지도 않고 물론 3단계 했을 때보다는 그나마 7단계 했을 때 조금 더 낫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가 너무 벅차다는 생각도 들고 8단계를 하더라도 내가 간호과를 다니면서 간호사를 할 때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일에 걸림돌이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했고 한국에 있을 때는 이렇게 많은 정보들을 사실은 검색으로밖에 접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막상 이렇게 캐나다에 나와보니 정말 이민을 목적으로 하는 한인들도 많고 그 학교에서도 만나는 친구들도 많고 다른 분야의 일을 해도 이민이 가능하겠구나 이런 정보들을 많이 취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영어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 좀 더 수월하게 이제 이민의 길을 넓혀보자 해서 셰프가 되기로 했고 culinarymanagement 프로그램으로 다시 내 학과를 전환하게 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